네, 네, 맛있게 먹었어요. 건강 조심하시고 조심해서 가세요. 밑반찬. 예. 다른 거야 이제 여기서 안 먹었던 거. 몇 년 전이지만 너무 아파가지고 영정사진까지 다 찍었었어요. 그랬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아, 봉사를 좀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정 방문이라든가 이웃도 돌아보다 보니까 그 봉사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은 덤으로 사는 그런 제 생활이기 때문에 누가 뭐래도 전 봉사를 극복을 했다고 믿습니다. 봉사를 하면서 제가 이제 죽은 사람을 발견했어요. 물건을 가져가서 줄, 주다고 보니까 혼자 사시는 분이 너무 초라하잖아요, 그 모습이. 그래서 어르신들을 좀 찾아다니고 더 그래서 전화도 연락도 하고 방문을 많이 해서 어르신들과 친분관계를 많이 가졌습니다. 그전 때도 제가 그런 간간히 저희 집에서 그런 이제 모셔다 놓고 식사 대접을 했는데 국수 봉사를 국수뿐만이 아니라 부침개 뭐 어, 과일 등등 해가지고 해서 그거를 봉사를 했습니다. 그 어르신들은 정말 다들 딸 모냥 아니면 며느리 모냥 이렇게 대해주셨어요. 근데 노인분들은 반찬이 뭐 딱딱하고 뭐 이런 거를 많이 좀 거부하시는 그런 경우를 제가 좀 옆에서 지켜봤어요. 노인분들이 좋아하는 밑반찬이라도 좀 이렇게 해드리면 며칠은 그래도 같이 또 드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 친정 엄마 해드리듯이 정성을 모아서 했습니다. 봉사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. 평상시 그 마음만 가지면 주위에 보면 우리 손길이 많이 닿을 때가 많아요. 또 이제 하다 보면은 거기서 또 사랑을 받고 제가 삶을 느끼게 돼요. 그래서 봉사는 누구나 다 참여하면 기쁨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봉사 참 재밌습니다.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